윤석열 대통령은 25일 행정안전부의 경찰국 신설에 대해 일선 경찰들이 반발하는 것을 두고 행정안전부와 경찰청이 필요한 조치를 잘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날 서울 용산 대통령실 출근길에 취재진과 만나 경찰국 신설과 관련해 경찰 총경에 이어 경감, 경위급도 집단 행동을 예고했는데 어떻게 보고 있는가라는 물음에 이같이 답했습니다. 앞서 지난 23일 류삼영 울산 중부경찰서장 주도하에 행정안전부의 경찰국 신설 등에 반대하는 전국 경찰서장 회의가 열렸습니다. 경찰 지휘부의 만류에도 회의가 개최되자 경찰청은 류 서장을 대기 발령하고 회의 참석 총경들에 대한 감찰에 착수했습니다. 이에 경찰서의 경감, 경위급이 전국 현장팀장 회의 개최를 예고하는 등 경찰국을 둘러싼 경찰 안팎의 갈등이 최고조로 치닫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국제법제사법위원회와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에 강경파 의원들을 전면 배치했습니다. 국민의힘 역시 윤핵관 의원들을 비롯해 법조와 방송 출신 의원들로 방어에 나섰습니다. 여야가 53일 만에 국회 공백을 끝냈지만 법사위 과방위 위원 면면을 보면 강대강 대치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25일 여성가족부의 업무 보고를 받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날 오후 용산 대통령실 집무실에서 김현숙 여가부 장관으로부터 독대 형식으로 업무 보고를 받을 예정입니다. 이날 보고에서는 한부모 가족이나 다문화 가족 등에 대한 서비스 지원 강화, 학교 밖 청소년을 위한 통합 지원 체계 구축 등이 주요 의제로 논의될 전망입니다. 윤 대통령이 대선 후보 시절 공약한 여가부 폐지를 준비하기 위한 정부 부처 간 업무 분장도 테이블에 오를 수 있습니다. 최근 북한 식량난이 심각한 상황이라는 증언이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5월 북중 국경이 다시 막히고 만성적 경제난이 겹치면서 일부 지역에선 아사자까지 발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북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은 공화국 비상국면이라고 했습니다. 태풍 등 자연재해까지 덮칠 경우 대규모 아사자가 발생했던 90년대 말 고난의 행군 위기가 재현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국회가 원 구성 협상을 가까스로 마친 가운데 25일부터 사흘간 윤석열 정부 출범 후 첫 대정부 질문이 진행됩니다. 윤석열 정부 집권 초 정국의 주도권을 둘러싼 여야 간 힘싸움이 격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기선제압을 위한 여야 간 치열한 공방이 벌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경제위기 상황, 서해 공무원 피격 및 탈북어민 북송 사건, 대통령실 사적 채용 논란 등 각종 인사 문제 등이 도마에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정권 교체로 5년 만에 공수가 바뀌었다는 점 역시 여야 간 대립을 가팔라지게 하는 요인으로 꼽힙니다. 신구 정권 간 정면 충돌도 불가피해 보입니다. 한국전 전사자 추모의 벽 준공식 참석차 미국을 방문한 박민식 국가보훈처장은 25일 워싱턴 DC 알링턴 국립묘지를 참배한다고 보훈처가 밝혔습니다. 박 처장은 무명용사의 묘에 헌화, 참배하고 한미동맹의 상징인 고 윌리엄 웨버 대령, 초대 미 8군 사령관으로 서울을 수복하고 평양을 탈환했던 해리스 월튼 워커 장군 등 6.25 전쟁에서 전공을 세운 참전용사의 묘역을 찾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은 지난 23일 인천에서 베이징, 이스탄불, 바르셀로나 등 3개 노선 운항을 재개했다고 25일 밝혔습니다. 지난 2020년 3월 정기편 운항을 중단한 지 2년 4개월 만입니다. 아시아나항공에 따르면 인천 베이징 노선은 주 1회, 인천 이스탄불 노선은 주 2회, 인천 바르셀로나 노선은 주 2회 운영됩니다. 윤석열 정부가 10년 넘게 유지된 대형마트 영업 규제에 대한 완화를 다각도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이 대형마트 의무휴업 폐지를 국민 제안 온라인 투표에 붙인 데 이어 공정거래위원회와 산업통상자원부가 새벽 배송 규제 완화를 협의 중입니다. 하지만 소상공인들이 거세게 반발하는 데다 법안 개정 사항이어서 야당 반대를 뚫고 국회를 통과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일본 규슈 남부 가고시마 현에 위치한 화산섬 사쿠라지마가 24일 밤 8시 5분께 분화가 일어나 분연과 함께 분출된 돌이 2.5km 지점까지 날아갔다고 NHK가 보도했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사쿠라지마의 분화경보를 발령하고 분화경계 레벨을 기존 레벨 3인 입산 규제에서 가장 높은 레벨 5 피난으로 올리고 주민들을 대피시켰습니다. 사쿠라지마의 레벨 5가 발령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24일 세종의 한 아파트에서 함께 살던 자매 2명과 동생의 자녀인 초등학생 2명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자매가 아이들을 먼저 살해한 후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보고 자세한 경위를 수사 중입니다. 지금까지 FNL 뉴스 손다빈입니다.